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튼한의원 잠실점 김상태 원장입니다. 장상피화생 위축성 위염에 대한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고요. 지난번에 이제 한국의 위암 발병률이 세계 1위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어떤 중요한 요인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나트륨 섭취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제일 안 좋은 것은 술이라고 여겨지고요. 술이나 아니면 모든 만성질환의 확률을 높이는 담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안 좋고요. 의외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위장점막에 큰 상처를 주거나 자극을 줄 수 있는 음식으로 빨간 국물 음식, 아니면 그냥 국물 음식, 김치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을 수십 년 먹다 보면은 위장 점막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상처를 입다가 위암이 어느새 걸리는 것이지요. 그 외에 또 어떤 요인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신맛이 강하게 나는 음식, 주로 과일이죠. 그런 것도 염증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대표적인 음식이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장상피화생 환자분들을 많이 보다가 유독 특정 과일을 중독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중독적으로 드신다는 얘기는 어떤 거냐면은 거의 매일 드시고 다른 과일은 먹어도 이렇게 충족이 안 되는 어떤 그런 만족감을 이 과일에서 얻으십니다. 어떤 과일이냐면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 물론 사람마다 좋아하는 과일이 있고 서로 좋아하는 과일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 사과의 경우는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그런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떤 환자분이 이제 오셔서 말씀하시는 게 지난 수년 이상을, 십수년 이상을 사과를 거의 매일 드셨다. 하나도 아니고 한 개 이상을 여러 개씩 매일 드셨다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을 제가 식습관을 왜 조사하게 됐냐면, 장상피화생으로 오셨고 내시경 보니까 점막이 그래도 꽤 안 좋은 상황인데 술도 안 드신다 그러고, 제가 일반적으로 모든 한국인들이 다 먹는 국물 음식이나 김치도 그렇게 많이 안 드신다고 하고, 물론 국물 김치를 한국인이 아무리 안 먹어도 어느 정도는 꾸준히 먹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계속 점막이 나빠질 수는 있지만, 이분 연세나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으셨거든요. 연세나 점막이 좀 악화된 정도에 비해 국물 음식이나 김치도 많이 안 드셨던 편이에요. 술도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피우시고. 그래서 제가 집요하게 이제 물어봤더니 사과를 그렇게 중독적으로 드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환자분들이 꽤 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귤이나 포도, 복숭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과일에 막 중독적이라고 할 정도로 매일 드시는 분들은 찾기가 어려워요. 일단 과일마다 이제 시즌이 있고 계절 과일이란 게 있는데, 사과가 유독 시즌이 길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재배되는 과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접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그 사과 자체가 주는 어떤 청량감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은근히 좀 중독을 유발하는 것 같습니다. 그걸 딱 먹었을 때의 어떤 싸한 느낌, 그러면서 좀 그 소화도 되고 시원한 느낌, 그런 것이 이제 사과에 대한 어떤 중독, 중독이라고 하면은 좀 과한 표현 같지만 그래도 매일 그것을 여러 개씩 수십 년을 드실 정도면은 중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자분들은 제가 일단 사과를 그만 드시라고 합니다. 사과를 그렇게 많이 먹게 되면은 사과 자체가 엄청나게 자극적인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빈속에 들어가게 되면 위장 점막에 꽤 부담을 주고요. 그 신맛이 있기 때문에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위장 점막의 상처를 조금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후에 조금씩 드시는 건 몰라도 일단은 장상피화생까지 진단 받으신 분들은 사과에 대한 지나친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신맛이 나는 과일, 사실 신맛이 나지 않는 과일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모든 과일은 대체로 신맛이 나죠. 이런 것들도 평소 일반적인 위장 환자의 경우는 조금씩 드셔주시면은 소화에도 좋고 좋지만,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으신 분들은 결국은 이게 점막의 염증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맛이 많이 나는 음식을 찾아서 드실 이유도 없고 드시지 않아도 전혀 해될 것이 없습니다. 일종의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과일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이제 많이들 찾아 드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과일이 그렇게 건강에 너무 좋다는 거 자체도 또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당도도 너무 높고 그래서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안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맛이 강하게 나는 과일이 많기 때문에 위장에 어떤 염증이, 만성적인 염증이 있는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았는데 내가 평생 사과를 엄청나게 많이 먹어왔다. 그런 분들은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점막이 좀 상하는데 어느 정도 일조가 됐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것을 끊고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과, 대표적으로 과일 중에서 사과가 특히 문제가 된다는 것이고, 사과가 아니더라도 다른 신맛이 나는 과일은 굳이 찾아서 드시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해드리자면은 과일 중에는 바나나나 과일은 아니지만 토마토, 요 정도는 점막에 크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